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한 편의 연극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무대 위에는 단 두 명의 인물, 허허벌판의 시골길, 말라비틀어진 나무 한 그루, 그리고 오지 않는 존재 하나. 무언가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 기다림의 이름조차 분명하지 않은 이야기. 그러나 그 안에는 현대인의 불안, 인간 존재의 본질, 그리고 구원이라는 이름의 허상을 꿰뚫는 묵직한 질문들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작품은 이십 세기 연극사를 바꾼 부조리극의 대표작 사뮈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입니다. 연극은 아주 단순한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무대 위에는 디디와 고고, 정확히 말하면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이라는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초라한 차림으로 시골길 나무 아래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고도를 기다려야지. 하지만 고도는 누구일까요? 그들은 고도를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고도가 언제 올지, 왜 기다려야 하는지조차도 분명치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다립니다. 싸우고 농담하고 침묵하며 다시 내일은 오겠지라고 되뇌며 계속해서 그 자리에 머무릅니다. 그러나 고도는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도대체 고도는 누구인가? 고도를 기다리며는 부조리극으로 분류됩니다. 부조리란 이치에 맞지 않음, 불합리함을 뜻하는 말로 인간 존재의 무의미함과 비논리적인 삶의 구조를 표현하려는 문학 장르입니다. 사뮈엘 베케트는 무대 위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극적 전개, 갈등 해소, 감정선을 거부합니다. 그 대신 기다림, 침묵, 되풀이되는 말장난과 동작을 통해 현대인이 처한 실존적 상황을 고스란히 비춥니다. 말하자면 무언가를 기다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이야기. 그러나 그 기다림 자체가 곧 우리의 인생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이 작품은 전혀 다른 깊이로 다가옵니다. 고도라는 이름은 영어의 갓와 유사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 이름을 신에 대한 은유로 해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연극은 신의 재림을 기다리는 현대인의 비극일까요? 베케트는 명확한 해석을 거부했지만 연극 속에서는 분명히 기독교적 상징과 대사가 등장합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형을 당한 두 도둑에 대한 언급, 아우구스티누스 신부가 남긴 말들, 그리고 구원받은 자와 지옥에 떨어진 자에 대한 언급들 말이죠. 그러나 동시에 베케트는 묻습니다. 신은 정말 존재하는가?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믿고 기다리는가? 그 기다림은 의미가 있는가? 혹은 끝없는 헛됨인가? 이 질문은 단지 종교적인 믿음을 넘어 인간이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는지를 근본적으로 되묻는 힘을 지닙니다. 디디와 고고는 고도를 기다리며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대화는 종종 말이 되지 않거나 어처구니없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 자리에서 기다리자. 내일이면 고도가 올지도 몰라. 그는 내일 온다고 했잖아. 그 말을 왜 믿는 거지? 그래도 기다릴 수밖에 없잖아. 이 대화들은 얼핏 보면 무의미한 농담처럼 들리지만 실은 우리 모두가 살아가며 내뱉는 삶의 변명과 닮아 있습니다. 직장에서, 관계에서, 정치에서 무언가 나아지기를 바라는 기다림. 그러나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현실. 이 모든 것이 고도라는 존재에 담겨 있는 것이 아닐까요? 고도를 기다리며는 전 세계 수많은 무대에서 수없이 반복되며 공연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작품이 단 하나의 해석에 갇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신의 부재에 대한 풍자, 어떤 이에게는 혁명이나 정치적 변화에 대한 실망, 또 어떤 이에게는 삶 자체의 무상함을 상징합니다. 이천십육 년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굴착회사 보어링 컴퍼니의 첫 번째 자동 굴착기를 고도라고 명명합니다. 막대한 자금과 시간이 드는 터널 공사를 비꼬듯 고도는 오지 않는다는 풍자 속 유머를 담은 것이었죠. 이처럼 고도를 기다리며는 어떤 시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붙잡고 싶어하는 변화 혹은 구원의 실체가 얼마나 불확실하고 부조리한가를 냉정하면서도 유머러스하게 그려냅니다. 고도를 기다리며는 무대 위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무의미함 속에서 우리는 삶의 본질을 가장 가까이 들여다보게 됩니다. 기다림이라는 행위, 그 안에 담긴 믿음, 환상, 불안, 그리고 외로움. 사뮤엘 베케트는 말합니다. 삶은 답이 없는 질문일지도 모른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군가를 기다리고 또 내일을 기다리며 살아간다고. 이 연극이 끝난 후 우리 각자에게 남는 고도는 누구일까요? 지금까지 사뮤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